<목소리> -E 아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<목소리> 안녕하십니까? 배에 힘주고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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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주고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어, 좋아. 너무 안녕하십니까? 좋아. 어, 그거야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객실 승무원 지원자입니다. 어, 좋아. 너무 좋아. 안녕하십니까? 왔다. <laughs> <맞다. 웃음> <laughs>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발생하는 예상치 못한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응시종 반드시 화면 우측 상단에 위치한 문제 해결. 한 번도 안어는데